이제 주님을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요한복음 14장 9절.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빌립은 엄청난 신비의 계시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이미 알고 있는 예수님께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너무 복잡한 우리로 인해 놀라십니다. 우리를 어리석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쓸모없는 의견들입니다. 단순할 때 우리는 어리석지 않게 되고 항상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비는 미래에 발생할 일들 가운데 있지 않고 지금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를 나중에 어떤 격변적인 사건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비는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순종하는데 꺼리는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주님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이때 주님은 당장 대답하십니다. 여기 그분이 있다. 다른 곳이 아닌 바로 이곳에 내가 찾는 그분이 있다. 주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자신을 보여달라고 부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에게 이미 그들 안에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현상을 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자녀는 이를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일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게 해달라거나 하나님에 대한 의식적인 경험이 우리 인생 속에 있게 해달라고 부탁한다면 이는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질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질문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요한복음 14장 1절. 내 마음이 근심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예수님을 아프게 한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성품을 믿는다면 정말 그 믿음에 따라 살고 있습니까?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들을 용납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쓸모없는 병적인 질문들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을 방치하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모든 일들이 그분께로부터 오는 것으로 받아들일 만큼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중이 아니라 항상 지금 인도하십니다. 주님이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당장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그 다음 절인데요. 요한복음 14장 7절 말씀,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제자들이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있었고 주님의 사역과 능력을 제자들이 이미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말씀이 마치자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그러면 족하겠다고 말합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의 표현대로 빌립은요, 뭔가 엄청난 신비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과 함께 있었던 주님께는 기대하지 않고 말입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진리는 단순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복잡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신앙생활에 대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자꾸만 복잡해지는 이유는 내 경험, 내 생각, 내 감정, 내 고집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면 됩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지금 이 시간 내 삶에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삽니다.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상황에 따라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것도, 또 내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순간 내게 오는 그 유혹들을 이길 수 있는 것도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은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 알게 됩니다. 문제는 정작 본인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요청을 하곤 합니다. 뭔가 신비로운 체험을 하고 싶다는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것 자체가 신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놀라운 은혜인데 보혜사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니요. 이것처럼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외면한 채 뭔가 다른 체험을 원한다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굉장히 서운하시고 굉장히 마음 아파하실 겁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그런 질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질문일 수 없다고까지 합니다. 사실 우리가 뭔가 신비한 체험을 원하는 것은 지금 내 삶에 뭔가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확실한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가 근심하면 주님은 마음 아파하십니다. 우리의 불신앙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는다면 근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꾸 무언가 신비로운 체험을 요구할 이유도 없습니다. 내 생각을 어지럽히고 복잡해지는 마음을 용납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모든 일에 주인 되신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과의 그 관계에 집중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앞으로만 그렇게 하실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오셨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 이곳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자유함 가운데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의 삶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